Exploring Nuances, A Short Story. 짧은 스토리로 익히는 라온이의 영어 뉘앙스 1. 찾다 편. 안녕하세요. 라온이에요. 영어에서 찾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Find, look for, search, seek, detect, fetch, discover 등의 단어들은 각각 다른 뉘앙스, nuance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뉘앙스란 글, 말, 행동에서 의미나 감정의 미묘한 차이가 나는 것을 말하는데요. 먼저 제가 만든 짧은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단어들의 뉘앙스가 어떻게 다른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I couldn't find my glasses this morning. I spent the entire day searching for them. I was looking for the places I visited yesterday. The way to school, computer lab, playground. In the school computer lab, there was a child searching for information on the internet. The child, who had been playing hide and seek with friends during lunchtime, couldn't be found even after lunchtime ended. The famous detective Sherlock Holmes came to the school and detected the situation at the scene. He unleashed the search dog, and the dog fetched my glasses. Suddenly, behind the search dog, the missing child appeared. And I heard amazing news from the missing child. He had discovered a new plant called Fluffedo with my glasses. 이제 뉘앙스가 어떻게 다른지 설명해 볼게요. Find는 우연히 만나거나 발견해서 찾는 것을 말해요. 또 찾는 상황 또는 찾는 시점에서 찾는 것에 대한 결과를 말할 때 사용해요. 아래 문장들은 찾는 시점에 찾는 것들을 결과적으로 찾지 못했음을 말해주고 있어요. Look for는 무언가를 찾기 시작한 과정에 초점을 둬요. 예를 들어 직업을 찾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할 때는 look for를 사용해서 표현해요. 따라서 아래 두 번째 문장은 잃어버린 안경을 찾기 시작해서 현재 찾고 있는 과정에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Search는 공간이나 장소를 샅샅이 뒤지다라는 의미로 수색하다, 검색하다, 문제거리의 해답을 찾다라는 의미로 확장되어 사용해요. 범죄 현장을 샅샅이 뒤지면 수색하다, 인터넷을 샅샅이 뒤지면 검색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Seek는 목적을 가지고 무언가를 진지하게 찾는 행위를 표현해요. 탐구하다, 추구하다라는 의미로도 써요. 따라서 숨바꼭질 hide and seek는 숨은 친구를 열심히 노력해서 찾는 것을 의미해요. Detect는 미세한 것이나 숨겨진 것을 감지하여 발견하고 확인하는 것을 의미해요. Detective는 범죄 문제 해결을 위해 증거 수집, 사건 조사를 하는 사람을 말해요. Fetch는 가서 찾아서 데려오는 것을 의미해요. 영국에서는 찾는 대상이 사람과 사물 모두 가능해 사람을 찾아 데려오라는 표현도 가능하지만 미국에서는 주로 개에게 물어오라고 시킬 때 사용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해요. Discover는 커버를 제거하고 벗겨내어 찾는다는 의미로 새로운 것을 발견하거나 알아차리는 것을 말해요. 오늘은 찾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서로 다른 뉘앙스를 가진 단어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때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Bye bye. See you next time.